일어나, 터그놀이 하자. 터그놀이 하자. 일어나, 터그놀이 하자. 일어나, 터그놀이 하자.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. 하나, 하나. 아니, 그게 아니잖아. 하나, 하나. 나만 서 있어. 하나, 하나. 아니, 터그놀이를 합시다, 우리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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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어머, 하나. 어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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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그만 좀 누워. 그만 좀 누워, 이 새끼야. 네 침냄새야. 네 침냄새라고. 어, 좋아. 하나. 이게 터그놀이야? 이게 터그놀인 거지? 아이, 좋다. 하나, 위치가 바뀌었어. 그 내 자, 내 거야. 그거 이게 네 거고, 그게 네 거, 그게 내 거야. 바뀌었다고. 이게 생각해도 그렇지. 바꿔. 하나, 이게 터그놀이냐고. 이- 하나. 이게 뭔 놀이야, 이게.